연예와 복덕방입니다. 오늘은 후크엔터테인먼트 권진영 대표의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. 권 대표의 첫 부동산 투자는 가수 이승기를 영입한 2년 뒤 2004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권 대표는 2004년 6월 청담동 소재 대지 73평 지하 1층 지상 3층짜리 단독주택을 8억 원 안팎에 본인 명의로 매입하는데 당시 4억 5천만 원 대출받았습니다. 청담동 대지의 72평짜리 집이 10억 원도 안 했다라는 게 놀랍습니다. 다음해 2005년 청담동 주택으로 주소지를 옮겼는데요. 그 전까지 이선희의 집인 이촌동 삼성 리버스위트의 주소지를 두고 있었습니다. 이 씨가 이 집을 분양받은 게 2002년이었으니까 대략 3년 가까이 두 사람이 함께 살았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권 대표는 이 집을 2015년 9월 38억 5천만 원에 매각해서 대략 30억 원의 차익을 거뒀습니다. 권 대표는 후크엔터테인먼트를 설립한 지 9년 만인 2011년 8월 청담동의 대지 101평, 지하 1층, 지상 4층짜리 상가 건물을 94억 5천만 원에 매입합니다. 이번에는 회사 명의로 구입했는데요. 본인이 회사 지분 100%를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본인의 건물이라 해도 무방합니다. 구입 당시 이승기로부터 47억 원을 무이자로 빌렸다는 설이 돌았던 그 건물입니다. 권 대표는 이 건물을 2021년 11월 대구의 한 중소기업에 177억 5천만 원에 매각해 10년 만에 80억 원이 넘는 시세 차익을 얻었습니다. 권 대표의 세 번째 투자는 용산구 이촌동 한강맨션입니다. 권 씨는 2013년 10월에 한강맨션 전용 31평을 11억 원에 사들였는데요. 1971년에 건축돼 지어진 지 40년이 넘어 재건축을 앞두고 있던 아파트입니다. 당시 서울의 집값이 빙하기 일대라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게 매입할 것으로 추정됩니다. 이 집이 최근 이선희가 대표로 있던 원엔터테인먼트가 인테리어비를 대납했다고 보도된 바로 그 아파트입니다. 현재 시세는 40억 원 호가에 매입가에 비해 3배 정도 올랐습니다. 권 대표는 2015년 현재 후크엔터테인먼트의 사옥으로 쓰고 있는 건물을 138억 원에 매입합니다. 대지 163평, 지하 2층, 지상 6층짜리 건물로 상가와 주택 용도로 같이 쓸 수 있습니다. 권 대표가 현재 이 건물 5층에 주소지를 두고 있기도 합니다. 현재 시세가 300억 원에 육박해 매입 8년 만에 시세가 2배 이상 뛰었습니다. 권 대표의 다섯 번째 부동산 투자는 재벌 총수나 최정상 연예인들이 산다는 한남동 한남더힐입니다. 권 씨는 2016년 5월 한남더힐 75평을 38억 원에 매입하는데요. 8개월 전인 2015년 9월 본인의 첫 주택이었던 청담동 단독주택을 38억 원에 매각한 뒤 비슷한 가격에 한남더힐을 구입한 것으로 추정됩니다. 2016년만 해도 서울의 집값이 본격적인 반등을 앞두고 있어서 현재 시세가 70억 원 훌쩍 넘고 있는 걸 감안하면 매입 7년 만에 집값이 2배 이상 오른 셈입니다. 권 대표는 현재 보유하고 있는 이촌동 한강맨션과 한남더힐 두 채를 구입하는데 49억, 즉 50억 원이 채 안 되는 돈을 투자해 10년 만에 집 두 채로만 70억 원이 넘는 시세 차익을 얻었습니다. 여기에 청담동 단독주택으로 30억 원을 벌었고요. 법인인 후크엔터가 2011년 구입한 청담동 건물을 매각해 80억 원의 수익을 냈고 현 후크 사옥인 두 번째 청담동 건물로 150억 원이 넘는 수익을 확보한 상황입니다.
2021년 초록뱀 미디어로 매각하기 전까지 권 대표가 부동산을 통해 개인적으로 그리고 법인 이름으로 얻거나 확보한 수익이 330억 원에 달합니다. 한마디로 부동산 투자의 일타 강사로 불려도 전혀 손색이 없는 얘기입니다. 그렇다면 권 대표의 부동산 투자 비법은 뭘까요? 우선 경기에 덜 민감한 상위 1% 이상이 선호하는 상급지, 그러니까 입지가 좋은 비싼 지역에 투자를 했습니다. 이촌동 한강맨션, 한남동 더힐, 청담동 단독주택 두 채의 사옥 건물들이 모두 상급지에 위치해 있기 때문입니다. 한강맨션의 경우 30년이 넘어 재건축이 임박한 주택을 매입하는 등 미래 가치를 보는 투자 행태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전체적으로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을 때 매입했다가 비쌀 때 매각하는 저점 매수, 고점 매도의 거래 패턴도 보여줍니다. 청담동이 아직 뜨기 전에 단독주택, 빌딩을 저가로 매수해서 뜨고 난 뒤 2배 이상의 차익을 내고 파는 모습에서 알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이승기 사태가 나 시작되던 2021년 12월 돌연 후크엔터를 초록뱀 미디어에 440억 원에 매각하면서 270억 원이 넘는 주식 매각 차익도 확보했습니다. 결국 권진영 대표는 주식 매각 차익을 제외하더라도 20여 년 동안 부동산에서만 150억 안팎의 매각 수익을 얻어내는 부동산 투자의 일타 강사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